하나 찍어야지.
아, 찍지 말래잖아. 씨발 했고 아, 찍지 말라더니 찍어?
야, 이거 유튜브에 나오는
너 이거 나 팬이 많어. 너 씨 모른다.
하나 찍어.
알았어.
뭐 어때?
아, 찍었어. 후회하지 마. 후회하지 마.
스탠바이 해줘야지.
어, 아, 우리는 자연스럽게 찍는 거야. 갖고
뭐라 그런다고?
아니 또 그래야 또 이게 증거를 남기지 증거를. 아우 예. 아우 예.
보면 나오는 거지.
아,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실시간도 할 수 있어.
해갖고 나좀 붙이라.
실시간은 아니죠. 언제 올라와?
아니, 아, 내 거는 실시간도 할 수 있어.
언제 올라와 이거?
아니 지금 바로 올라가 바로. 어.
와이프 보러 보러 가면 되겠네.
자, 누나, 누나, 빨리 와봐. 왜냐면 빨리 와야 돼. 빨리 지금 시간이 안 돼.
누나는 피해해 주는 거야.
왜냐면 누나네 가게 PR 해주는 거야 지금. 누나,
왜 투자하러 왔어요 진짜.
투자. 누나, 여기가 횡성이에요, 아니에요?
횡성인데요.
진짜죠?
네.
여기가 횡성 숯불갈비 왕대박집입니다.
왕대박집.
네이버 찍어보세요.
예, 네이버 찍어주세요. 예, 왔습니다.